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뭐를 할 거냐? 오늘은 제가 지금 이거를 할 건데요. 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추천드리는데, 제가 이거 곧 제가 한번 이거를 해볼 건데, 오늘은 뭐 조금밖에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그냥 조금밖에 건 아니고 뻔하죠. 음, 그리고 오늘은 그 할 거는 하고 있는데, 저는 뭐 잘하지는 않아요. 저도 잘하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오늘 이거 타입 이벤트 타입 이벤트에 먼저 들어가가지고 요거를 오늘 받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카드 좋은 거는 아니고요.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제가 그냥 해볼 건데, 이 잘하는 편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저 잘하지도 않아요. 이십삼 랭크밖에 안 돼요. 근데 원래 이거는 성장에서는 뭐 되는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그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해볼 건데, 이거를 한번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구매. 아니, 지금 장난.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네요. 뭐죠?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건데 카드에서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오늘은 그냥 조금만 해볼 건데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해볼 건데 저 잘하지도 않습니다. 아, 아니고요. 좀 질 것 같네요. 아, 이거 두억신이거든요. 딱 봐도. 이거 딱 봐도 두억신이에요. 딱 봐도 두억신이어가지고 이거를 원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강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너무 선언? 개갈라 어쩔 수 없고.
어서 고스트를 소환해. 어서 고스트를 소환해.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 원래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좋네요. 아니, 너무 세요, 이게. 와, 잠깐만, 이거 진짜 선 넘었다. 진짜 선 넘었네요, 확실히.
그럼 좀 광고를 보겠습니다. 광고 중, 광고 중. 오늘은 이거 한 번만 하고 마칠 건데 이것만 보겠습니다. 어, 어. 저 이제 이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네, 그럼 오늘 뭐 여기까지 해봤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